안녕하세요. 백제세계유산센터 마스코트 천봉이에요. 저희 백제세계유산센터에서는 백제 역사유적지구를 보존 관리하고 백제 문화의 역사적 가치를 알리기 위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기획홍보팀과 유산관리팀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기획홍보팀은 센터의 살림살이를 총괄하면서 예산 편성, 집행, 인사관리, 계약 업무 등 조직 운영에 필요한 전반적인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역할이 바로 홍보인데요. 소중한 세계유산인 백제 역사유적지구를 더 널리 알리기 위해 SNS 운영, 홍보 마케팅, 백제아카데미, 그리고 백제문화유산주간 행사까지 기획하고 있습니다. 센터의 살림꾼이자 백제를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산관리팀은 세계유산 백제 역사유적지구가 잘 보존될 수 있도록 학술포럼, 정기점검, 통합방범 시스템 운영, 모니터링 같은 관리와 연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백제 역사유적지구를 더 가깝게 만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뉴스레터 제작, 전시회 개최, 국내외 박람회 홍보관 운영, 교육도서 출간, 기념품 제작 배포 등의 소통과 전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백제를 지키고 기록하는 팀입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위대한 유산, 백제 역사유적지구의 가치를 세계에 널리 알리고 더 많은 분들이 백제 역사유적지구를 함께 체험하고 보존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 백제세계유산센터 임직원 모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